쉽지만... 터틀이 <laughs> 아 <laughs> <laughs> 이제 필요 없지. 그냥... 그냥 이거... 덱스를 좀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니다 아, 이제 잘 잡지 않냐? 이 정도면... 혼자 잡는 거치고? 이 정도만 해도 잘 잡긴 하는데 민첩만 맞추면 진짜 잘 잡겠다. 오늘 전민 작 한번 해보긴 해야 되겠다. 아니 솔직히 너무 짜쳐 이거 10퍼 두 장은 너무 짜쳐. 됐다. 끝. 이제 전민 해야지 이제. 아 크로노 아 크로노도 마렵긴 한데 전민을 할까 크로노를 할까 크로노를 먼저 할까. 크로노 60퍼 작? 마음은 10퍼 작 하고 싶은데. 잠껴 보자. 야, 이거 작안 했는데 1577? 맞돌이긴 하다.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 씨포작. 아, 이거 구하기 존나 힘든 건데 이거. 남자라면 반드시 가야지. 나 못하겠어. 나 못하겠다고 얘들아. 시발 자신이 없어. <laughs> 야, 오늘의 운세 좀 일단 보자. 어? 성공 시대? 일의 결과가 좋고 도움을 얻기도 좋은 날입니다. 행운이 당신의 곁에 함께 있다는 것을 사실을 잊지 마세요. 모든 결과가 좋게 날타날 것입니다. 특히 이성에 의한 도움이 길하게 피... 작동합니다. 이성? 대신, 해준 내게 허락 된건 힘겹 기만. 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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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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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또 10%를 바르느냐? 아니면 60%로 트느냐? <laughs> <laughs> 아 그냥 호크헤드 쓰고 전민작 살 거야? 아, 씨. 이성의 도움을 받으라고 했으니까 여자 앞에서 자그레야 돼. 내가 볼때 티아누나 이 누나가 좀 이쁘긴 해. 약간 제니 닮아가지고. 다섯 개만 발랐거든요. 오? 어? 잠깐만 이거 분노도 안 썼는데? 오? 어? 사랑의 고민 해결? 그럼 몇이었어? 오, 1688? 오, 어, 1688? 아까 1599였잖아. 아, 이자? 장공 말이 없네 아 장공 말이 없네 아니 장공 안 하려고 했는데 돈이 모자라잖아 지금 전미 뽑을 돈이 없잖아 4개만 사서 한번 질러보자 <laughs> 잠깐만 너왜 그러니 나한테 장공아 진짜 에라 모르겠다 오케이 아야 이.. 아이씨 왜 이래 나한테 아나 진짜 미치겠네 장공이 새끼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고 나 미치겠어 진짜 야, 이거 팔자 옥냥아님 하나만 하나만 살돈더 빌려주실래요? 아 이거 빌려주는 거야 이거 아 아니 아니 아 너무 많이 주시는데? 감사합니다 아이씨 조그만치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끝. 서버 옮기자. 어. 제발! 히아! 으아아아 어! 십오 차인데? 자, 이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어디 됐어? 와, 진짜. 아까 훈제해주셨 던 분들 다 오세요. 5 0만 원씩 더 쳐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훈제해주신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저안 됐을 거예요. 아, 5 0만 원씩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심도호 4700에 사실분왜 안와? 간장게장 6kg에 매소어 이거 조금 마려운데? 간장게장 6kg면은 간장게장 좋아하는데 나? 이 정도면 만족이다 오케이 됐어 나200더 드렸다 여러분들 아 마지막으로 전민 바려고 끝내야겠다 또 이거 실패하면 또 장공 작하고 싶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웃음> 미치겠네. <웃음> 아, 이 무한 굴레의 네 빠졌네. 방은 징그러워요, 노하 아니, 내가 이거 70장 발랐는데 두장 성공했거든. <laughs> 70장 발랐는데 두장 성공했단 말이야. 그치야? 25장. 딱단 4장만 붙었으면 좋겠어, 지금. 부탁이야, 제발. 4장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 어려운 건가? 좀민 이거 나한 100장 쓴거 같은데, 100장 중에 3장 냈어. 이게 말이 돼? 아. 아휴... 개새끼, 너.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 한테왜 그러냐고! 그치? 아이, 씨X! 아, 그냥 마지막 이거 장공 발라봐. 어차피 지금 매소 들고 있어봤자 개소낸데. 그냥 어, 씨발 발라보자. 마지막이야. 아또 이러면 또 해야 되잖아. 또 이러면 또 해야 내가. 다행이다. 아 진짜. 아 씨버트. 돈좀 빌리자고. 오늘 이게 한번 빌리기 시작하면 지옥의 구렁텅이로 또 빠져가지고. 쌀먹 유망주 이 친구한테 빌리겠습니다. 가지레야! 다! 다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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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아.. 공심을팔 아, 생각까지 아, 18, 해야겠다 아.. 나 진짜 개같다 망하면은 그냥 공 너머 다 팔고 어? 망토 팔고 신발 팔고 접고 그냥 롤로 넘어가 넘어가 그냥 그럼 뭐야? 그럼 장공인가? <laughs> 800가지 <laughs> 아 이거 빚쟁이들이 지금 겁나 몰려오겠는데 나중에 가면 좋됐는데 어떡하냐? 어 옥량아니고 싶다 310만원만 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돈이 많아? 10만원만. 오케이, 큰 돈으로 가자. <laughs> 이거 꼭 따서 갚겠습니다. 진짜, 이거 이, 진짜 인생 마지막이다. 지금 빚이 3,000에다가. 이거 개 비싼데? 1300이야? 와, 씨. 선생님이 주신 03노목. 어. 힘드냐, 진짜. 아, 이건 아니, 아. 어! 아, 주세요, 제발! 아, 나 실수 088 버렸어! 아, 주세요, 제발! <laughs> 제발! 아니. 저, 저 지금. 뭐라고? 누가 먹었어? 아 이상형이 먹구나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좋대 뻔했다 진짜. 먹자마자 바로 뿌렸는데 네가 안 먹은 아 바로 버렸어? 야 그러면 이게 세 명의 손을 탄 거네. 대한민국 바닥에 옹팔로목이 1 분간 떨어져 있었는데 아무도 안 먹는다고? 아 진짜 착하다. 아, 진짜 이거 만약에. 못 먹었으면 진짜 나 방송 접었다 아 방송은 안걸고 이거 메이플 접었다 장공 파는 사람 없나? 아얘 뭐야 그래 고마워 그만해 이 새끼야 뭔데 이거 하트 내 일은 없어! 개새끼 나 마지막으로 좀 빌려줘 ほれごしっちまーす 빛 받으러 오세요, 선생님들 보검? <laughs> <고검? 웃음> 나를 믿어? 나 이제 자신이 없는데 아니 이거 나를 믿는다고? <laughs> 아니 간다 불만 없지? Hot. <laughs> 뭘한만 더야? 또 해달라고? 너 제정신이야? 모르겠다 나도. 이가 선택한 길이다. 벌어 야겠다. 야, 돈잘 벌린다. オケー、たまらぼった。